안녕하세요. Klocca 매거진 이상우입니다. 저는 지금 2025년 Watches and Wonders 로랑 페리에 부스 앞에 와 있는데요. 로랑 페리에라고 하면 샴페인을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는 로랑 페리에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로랑 페리에는 2010년에 시작된 독립시계 브랜드인데요. 오늘은 이곳 Watches and Wonders 현장에서 저와 함께 로랑 페리에 신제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Welcome to Laurent Ferrier. We are very pleased to have you here. The company has been created 15 years ago by Laurent, next to me. He is the heart and the creativity of the company. And I would like him to tell you a bit about the new product he has created for us this year. Laurent, parle-nous un petit peu de ces nouvelles créations et ces nouvelles montres que tu as prévues pour nous aujourd'hui.
Alors, cette année, on a créé une montre à portée classique avec sur une boîte que l'on connaît depuis le début, qui était équipée du tourbillon. Et on l'a équipée du mouvement de la pièce sport, qui est une pièce avec de celle-ci.
De celle-là.
Et c'est une pièce qui a le calendrier en plus et qui est automatique. On l'a appelée Horizon parce que le cadran est bleu horizon et la boîte est classique, c'est notre pièce de base.
So, I suggest that you come into the booth and have a look at these beautiful watches.
현장이 진짜 넓거든요. 굉장히 넓은 곳인데 로랑페리에는 독립시계 브랜드다 보니까 그렇게 뭐 부스가 넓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바깥에는 이렇게 보면은 신제품이라든지 시계들을 조금 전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잠깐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있습니다. 이게 올해 신제품 클래식 오토 호라이즌 모델이네요. 이따 뭐 리뷰를 하겠지만은 지금 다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아까 제가 프레젠테이션 룸에 가서 설명을 좀 듣고 조작도 한번 해봤거든요. 아, 조작감이 진짜 좋습니다. 이거 꼭 한번 만져보고 이따 리뷰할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작년에 GPHG에서 상을 받았던 모델입니다. 밑에 이제 Moonphase 창이 있어서 굉장히 서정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로랑페리의 캘린더 watch네요. 이 시계도 작년에 저 처음 보긴 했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또 반갑네요. 네, 여기도 시계가 하나 있는데 이 제품은 로랑페리의 수동 movement를 탑재한 드레스 watch고, 오늘 이제 공개한 신제품은 이제 오토매틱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movement를 탑재한 entry 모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로랑페리의 스포츠 watch, 일체형 bracelet 스포츠 watch, 스포츠 오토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꼭 잘 찍어주세요. 이 모델은 왜 중요하냐면 오늘 리뷰할 이 신제품이 드레스 watch인데 사실은 이 스포츠 watch에 들어갔던 오토매틱 movement, 뒤에 보이시죠? 네, 이 오토매틱 movement를 그대로 드레스 watch에 이식한 시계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클래식한 드레스 watch로 좀 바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디자인 코드도 지금 이 스포츠 오토의 다이얼 디자인 코드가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과 오늘 모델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더 재미있게 아마 시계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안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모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시죠. 네, 그럼 지금부터 로랑페리의 신제품 클래식 오토 호라이즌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랑페리의 watch는 디자인이 굉장히 정제되어 있고 균형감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디자인 정체성이 확실해요. 케이스는 과거 pocket watch를 재해석해서 매우 클래식하고요. 여기에 얇은 arrow hands와 물방울 인덱스를 조합해서 한눈에 로랑페리의 watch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클래식하면서도 한편으로 굉장히 모던하다는 겁니다. movement가 대표적인데요. Natural escapement 같은 그런 고전적인 기술을 사용하면서도 설계나 finishing에서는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클래식과 모던 사이에서 굉장히 밸런스를 잘 잡은 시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특징은 로랑페리에 창업자의 스토리와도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로랑페리에는 파텍 필립 watchmaker 로랑 페리에와 사업가인 프랑스와 세르베냉이 함께 창립을 했는데요. 재밌는 건 두 사람이 다 모터 레이싱 마니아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레이싱에 함께 참가하면서 알게 되었다고 해요. 특히 로랑 페리에는 르망 24시 경주에 총 7번을 참가했고 1978년 2리터 프로토타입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업은 파텍 필립 watchmaker고 취미로 모터 레이싱을 거의 프로 수준으로 즐겼던 거죠. 로랑 페리에가 이런 순수하고 균형 잡힌 디자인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역동적인 movement를 만드는 건 이런 창업자의 양면성이 반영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올해 신제품 클래식 오토 호라이즌 모델에도 이런 성향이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로랑페리에는 이제 스포츠 오토란 일체형 bracelet 스포츠 watch가 있습니다. 여기에 탑재했던 오토매틱 movement를 활용해서 만든 드레스 watch가 바로 클래식 오토 모델입니다. 지난해 한정판으로 sandstone 컬러가 먼저 나왔었고요. 올해 호라이즌 컬러가 새롭게 regular 모델로 합류를 했습니다. 특히 올해 모델은 최근 유행하는 sky blue 계열의 컬러라서 굉장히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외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케이스 소재는 스테인리스 스틸이고요. 지름은 40mm, 두께는 11.94mm입니다. 전체 형태가 glass, bezel, lug까지 마치 조약돌처럼 부드러운 곡선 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볼 형태의 크라운을 조합을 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클래식하고 심플한 그런 디자인인데요. 이 원형 케이스는 19세기 pocket watch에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굉장히 동글동글하죠. 저는 처음에 무슨 조약돌 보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또 케이스 전체를 polishing 처리를 해서 더욱 빈티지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이얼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스포츠 오토의 다이얼 디자인을 샤프하게 다듬은 느낌입니다. 얇은 arrow hands와 물방울 형태의 인덱스가 로랑페리에 watch라는 걸 한눈에 드러내고요. 6시 방향에는 큼직한 small second가 위치를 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십자 형태로 sector line을 이렇게 그어서 가독성을 살렸습니다. 사실 저 이 sector line이 굉장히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없었으면 굉장히 디자인이 좀 심심할 뻔했는데 이 라인이 균형을 잡아주면서 굉장히 절묘한 디자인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날짜창 디자인이 조금 독특한데요. 창 왼쪽 부분이 비스듬하게 이렇게 슬로프가 져 있어요. 그래서 날짜를 조금 더 쉽게 읽을 수 있고 디자인도 좀 unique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색 컬러를 한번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laughs> 컬러가 굉장히 메인이기 때문에. 자, 이번 다이얼 컬러 이름은 이제 호라이즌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그 이름처럼 지평선의 파란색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뭐 유행하는 sky blue 컬러인데 뭐 ice blue라고도 부르죠. 빛 반사에 따라서 보랏빛이 살짝 드러나기도 합니다. 사실 이제 이게 그러니까 horizon blue잖아요. 하늘에서 이렇게 지평선 너머로 해가 이렇게 질랑말랑할 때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살짝 보여서 굉장히 독특하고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어떤 그런 청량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얼은 이제 전기 도금한 base plate에 lacquer를 얇게 발라서 제작을 하는데요. 수직 satin brush 마감 처리를 해서 자연스럽게 지평선 이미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sunburst finishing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로랑페리에 watch들은 이렇게 수직으로 vertical brush가 들어가서 좀 더 차분하고 정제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런 느낌 굉장히 선호해요. 그리고 movement 얘기를 해야겠죠. movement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스포츠 오토에 사용했던 오토매틱 칼리버 LF27001입니다. 원래 로랑페리에는 gear train에서 regulator의 힘을 직접 전달하는 natural escapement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기존 스포츠 오토에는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 watch다 보니까 좀 더 스포츠 watch에 적합한 일반적인 스위스 레버 escapement를 사용을 했습니다. 구조가 간단해서 좀 더 견고하고 가격 접근성도 조금 더 좋아지겠죠. 다만 이제 스포츠 오토의 movement를 완전히 그대로 쓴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드레스 watch에 어울리도록 finishing을 차별화했습니다. bridge에는 제네바 스트라이프가 들어갔고요. micro rotor에는 새 깃털 같은 모티브 보이시나요? 이 새 깃털 같은 아주 모티브를 촘촘하게 engraving을 했는데, 이게 이 micro rotor bridge 있죠? 이 polishing 처리한 micro rotor bridge랑 만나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마치 새가 이렇게 하늘로 날아오는 듯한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귀엽죠?
로터는 플래티넘으로 제작을 해서 굉장히 충분한 회전력을 확보를 했고 약 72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을 합니다. 제가 아까 이제 현장 presentation room에 들어가서 이 시계를 잠깐 만져봤는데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조작하는 감각이 제가 이전에 봤던 어떤 시계와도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winding이 쫀쫀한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감을 때 느낌이 진짜 쫀쫀해요. 그리고 hands의 기어비가 진짜 특이해요. 제가 한번 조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크라운을 2단으로 빼서 돌리면 제가 조금밖에 안 돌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돌릴 때마다 hands가 정말 순식간에 휙휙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게 뭐랄까요? GMT watch에서 이 시침을 한 칸씩 이렇게 탁탁탁 움직이는 그런 속도로 거의 움직이고, 이게 뭐 장점이 뭐냐면 시간 설정 진짜 빨리 할 수 있어요. <laughs> 금방 원하는 포지션에 이제 갈 수가 있고, 날짜 조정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5시 방 놓고 1단으로 뽑아서 돌려보면은 날짜가 이렇게 넘어가는데, 범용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12시에서 넘어갈 때 좀 약간 버벅이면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시계는 quick change가 들어가 있어서 바로바로 날짜가 경쾌하게 착착착 넘어가는 느낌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한번 꼭 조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랩은 이제 좀 캐주얼해요. 아무래도 이 시계의 positioning 자체가 정통 드레스 watch보다는 뭐 movement가 기존 스포츠 오토에 있던 movement이기도 하고 오토매틱 movement라서 조금 더 약간 캐주얼한 분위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스트랩도 안쪽에 알칸타라를 덧댄 이제 염소가죽 스트랩으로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버클은 스틸 소재로 이제 핀 버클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함께 로랑페리에 2025년 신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Natural Escapement가 빠지면서 가격적으로 접근성이 좋아졌고 컬러도 뭐 애호가들이 선호하는 sky blue라서 로랑페리에라는 브랜드에 입문하기 아주 좋은 모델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micro rotor bridge 부분이 너무 예쁘네요. 국내에도 뭐 collector's house를 통해서 정식으로 수입이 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매장에서 이 놀라운 마감과 quality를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Klocca 매거진 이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